자, 이번 시간에는 Git의 내부적인 동작이라기보다는 우리가 merging을 할 때 사용하는 기법이 3way merge라는 것을 사용을 합니다. 우리도 쓰고 Git도 사용을 합니다. Git은 언제 쓰겠어요? 여러분이 merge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파일을 병합해 준단 말이에요. 그때 사용되는 병합 기법이 3way merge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3way merge라는 것을 볼 거고, 3way merge라는 방식과 이 2way merge라는 것의 차이점을 통해서 3way merge가 얼마나 뛰어난 것인지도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이거는 꼭 몰라도 여러분들이 이제 Git을 사용하는데 큰 차이는 없지만 일단은 재밌더라고요. 저도 공부를 좀 해봤더니. 그리고 어떠한 충돌의 상황들이 있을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상황을 좀 더 풍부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우선 이런 코드가 있었습니다. A, B, C, D라고 하는 사행으로 이루어져 있는 코드가 있었다고 쳐봐요. 예. 자, 그리고 저는 me 또는 현재 branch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또 다른 branch를 체크아웃 했는데 그 branch의 이름은 other 라고 할게요. 예, 여러분, 요거는 branch를 만들어서 병합을 하는 상황에서도 적용되는 얘기고, 아직 배우지 않았지만 원격 저장소와 지역 저장소를 병합하는 경우, 여러 사람이 협업을 하는 경우에도 적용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자, 아무튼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여기 있는 A라는 부분을 그냥 뒀어요. 근데 다른 사람은 이 똑같은 파일에 대해서 A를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B라는 내용을 내버려 뒀고 다른 사람도 B라는 코드를 내버려 뒀고요. 그리고 저는 C 대신에 C를 지우고 요걸 A로 1로 바꿨습니다. 다른 사람은 2로 바꿨어요. 그리고 저는 D를 지웠는데 다른 사람은 D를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저와 다른 사람은 바로 여기 있는 이 코드를 공통으로 갖죠. 이런 코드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base라고 부른다고 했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제가 또는 현재 branch가 여기 있는 다른 사람을 또는 other라고 하는 branch를 me로 merge하려고 하면, 병합하려고 하면 어떻게 자동으로 병합을 시도하는지를 살펴보자는 겁니다. 요거는 저만 바뀌었고, 요거는 다른 사람만 바뀌었고, 요거는 모두가 같고, 요거는 모두가 다르고, 요거는 저만 다른 케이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머지 방법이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자, 뭐가 있냐면 two-way merge가 있고요. three-way merge가 있습니다. 자, two-way merge와 three-way merge의 차이점은 two-way merge는 이 base를 보지 않고 이 두 개의 차이점만 비교해서 병합을 하는 방식이에요. Three-way merge는 base를 참고로 해서 요 두 개의 대상을 병합하는 방식이 3-way merge입니다. 그리고 3-way merge가 훨씬 더 좋아요. 여러분은 3-way merge를 쓰셔야 되고 쓰게 됩니다. 예, 쓰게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왜 3-way merge가 좋으냐면, 자, 여기 있는 base 부분을 제가 안 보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안 보이게 이렇게 하면 결국에 A와 B를 우리가 비교해서 자동으로 병합을 한다고 하면 여기에다가 자, 저와 다른 사람이 코드가 같다면 같은 부분은 당연히 공통이니까 내버려 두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서로 다른 부분 있잖아요. 서로 다른 부분들은 1과 2 중에 뭐가 맞는지 병합을 자동으로 하는 입장에서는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병합을 하는 사람한테 1과 2를 참고해서 뭐가 맞는지를 하라고 conflict를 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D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한 명은 내용이 없고 한 명은 내용이 있다고 치면 내용이 없는 게 수정된 사항인지 내용이 있는 게 수정된 사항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것도 conflict가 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conflict가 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하지만 3-way merge는 어떤 장점이 생기냐면 이런 장점이 생깁니다.
A와 자, 이 두 개가 같은데 얘만 달라요. 그 얘기는 뭐죠? 저는 원래 파일을 수정하지 않았고 다른 사람이 수정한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수정한 게 채택돼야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비워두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는 3명이 같죠? 3명이 같으니까 당연히 요거는 B가 되는 것이고요. 자, 요거는 어때요? 셋 다 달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conflict가 나야 되죠. 그리고 여기 있는 요거는 저와 원래 코드는 다르지만 원래 코드와 다른 사람의 코드는 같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원래 코드를 수정한 건 저고 저는 D를 지웠다라는 거니까 여기에는 아무것도 표시되지 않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래서 two-way merge는 바로 이러한 케이스가 conflict가 나는 것이고 3-way merge는 이러한 케이스에서만 conflict가 나고 나머지 케이스에서는 자동으로 merge가 된다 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3-way merge가 동작하는 방법이더라고요. 예, 저도 <laughs> 요 강의를 만들기 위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제가 혹시 내용이 부족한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게 있으면 좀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그 3-way merge까지 살펴봤는데요. 이 3-way merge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알면 뭐랄까요? 이 버전 관리 시스템이 어떻게 충돌을 해결하고 또 충돌이 나지 않는 것들은 어떻게 어떤 근거를 통해서 병합을 하는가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을 것이고, 그것은 여러 가지 맥락에서 여러분이 문제 해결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줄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